자, 사랑하는 트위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그림자복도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튀어 일단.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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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려. 나이스.
봉쇄죠?
제발. 제발. 제발 튀어 튀어 일단. 이런 미친 새끼야, 적당히 와. 아, 적당히 와. 진짜 미안해 내가.
Surprise, motherfucker.
와, 진짜 미친 새끼야. 적당히 와. 봉쇄! 봉쇄! 날 잡으면 그 쪽지에 의지하여 K이름과 만나 행동을 같이 하기로 했다. 여기를 휘말려 들어온 지 아마도 이틀은 지났을 거다. 신기하게도 이곳에 있으면 배도 고프지 않고 잠도 오지 않는다. 열리지 않는 창 너머로 햇빛이 들어오지만 시간이 지나도 밤은 오지 않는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다. 날 잡으며 K가 이치가에게 담배를 한 대 나눠받았다. 그런데 피려고는 하지 않길래 K에게 물어보니 무사히 집에 돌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란다. 임신한 부인과 다시 만나고 집에 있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라이터로 담배에 불을 붙이기 전까지는 절대로 죽을 수 없다고 말했다. 얼마나 이 세계에서 지낸 걸까? 우리 네 명은 사지를 같이 하면 굳은 인연이 싹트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Run.
꺼져 제발. 미안해 내가.
아이고 맙소사, 우리는 이제 죽었어.
야, 할만하거든 할만하거든? 제발. 개새끼야! 으아씨! 야, 이거 에바야.
나이스. ip사귀 먹었다. ip사귀 먹었어. 깻잎 먹었어. 깻잎 먹었어. 바로 당겨. 어디로 가야 돼? 와, 사라진다. 섬광탄 투척인가 이게 바로? 다이조브. 그러니까 그 아저씨 왜 괴물로 변했어요 거기서. 뭐야, 죽기 전에 담배 한 대 피는 거야? 거의 신세계인데. 갈 땐 가더라도 뭐 담배 하나 정도. 방울이가 원래 나 죽이려고 했던 애 아닌가? 막 방울 들고 다니면서 방울 치면서 원래 나 죽이려고 했는데. 뭐하는 놈이지? 츤데레인가? 아, 불쌍하다 얘도. 동료들을 지가 다 죽인 거야? 지 무의식 중에? 아. 내가 설마 저 나룻배를 타야 되는 건가? 근데 저거 배 저거 타고 건너면은 뭔가 좆될 것 같거든? 뭔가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그런 게 있잖아. 뭐라 해야 돼? 이게 저승으로 가는 배라고. 카론인가?
나이스. 오케이, 일단 여기 끝냈고. 뭐? 죽었네? 아. 야야야야, 가지고 노니까 재밌냐? 야, 가지고 노니까 재밌냐고. 야야야, 헤이. 아, 야야야, 아, 야, 재밌어? 아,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 이걸로 축구나 할까? 아우 진짜, 아우 아우, 내가 너 때문에 얼마를 고생했는데 개새끼. 가봅시다. 아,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
私のお母さんよ。
아, 네 엄마구나. 어? 패드립 같이 들리는데 패드립한 거 아닙니다, 님들.
もうずっと長い間眠ったまま、その魂は体を離れ、底知れぬ憎悪に苛まれながら。はあ、魂と体を一体化させるためには、だから。
자기 엄마를 살리겠다고 27명을 죽였다고? 미친놈인가? 그 남자는 좋은 영혼을 가지고 있었어. 그렇게나 잘 유지하고 쓸 줄이야. 솔직히 놀랐어.
そしてその魂はあなたに受け継がれている。
나한테 전수됐다고?
は
지금 그래서 날 죽이겠다는 거 뭐야?
あ、わかるでしょう。もう時間があなたに。待って、お母さん。
어, 고양이다. 안녕, 유미야.
やっと私の声が届きましたね。事態は一刻を争うので手短。
はあ。あの怪物はやがてあなたの世界に現れることになります。まだ力が
이세카이에서 처리해야 된다고? 아니 고양이 이거 유미 새끼 주제에 싹바가지가 없네? 일이 잘 풀리면 당신을 원래 세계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괜찮겠죠? 지금 보내주면 안 돼? 또? 여기로 가면 데미지 입으려나? 아니 지가 만들어놓고 지가 못 죽이면 어떡해? 아니 씨. 아 족같은 새끼야. 아 뭐야? 아이 씨야 미안. 야, 저 팔 남은 거 뭐야 이거? 세나야? 야 진짜 미안, 내가 미안. 야 못 가기냐 이거 먹으려다가 이거 나 족살. 형. 진짜 미안. 형 미안. 진짜 형 미안. 이거 아니야. 형. 아 진짜 미안. 아 씨. 어. 용서해줘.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살 수 있어. 어, 왔다! 일단 왔다. 여기까지는 왔다. 목걸이 좋고. 와. 와, 근데 저 손 봐. 저 손도 진짜 개뼈딱이야.
お母さん、
개뼈딱이다, 저거.
行っちゃダメ。
야, 고양아, 너 어디가? 아, 나 고양이도 동생이라 그랬지?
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火花。
히바나? 내가 아는 그 히바나? 레식? 결국 고양이가 나를 납치한 거 아니야?
約束通り、あなたを元の世界へと送りまし。私は、この世界は、彼女、あなたが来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내리쬐는 빛에 현기증이 난다. 여름의 태양빛은 강렬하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그와 동시에 나에게 한 줄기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괴물이라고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나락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아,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짊어진 업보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었다. 다시 어머니를 만나고 싶다는 소녀의 소원은 괴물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도 인간다운 순수함 그 자체였다. 얼마 후 그 터널을 찾아가 보니 반대편은 주택가로 이어져 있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던 그 방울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